네, 건조한 겨울 가습기는 잘 틀고 계신가요? 네, 세균, 곰팡이 때문에 또 이제 가습기를 세척을 해야 되지만 귀찮고 어려워서 쓰기 많이 번거로우셨죠? 그리고 가습기를 보통 자기 전에 많이 틀어놓는데 정작 자는 동안 물이 부족해가지고 네, 꺼져 있거나 아니면 더 물을 채워야 되는 그런 상황도 분명히 많았습니다.
꺼져 있죠.
그리고 또 어떤 가습기는 틀어도 습도가 올라가지 않아요. 네, 가습 용량이 부족해서.
아,
네, 그런 단점들을 거의 보완해가지고 가습기가 새로 출시됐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전력 소모 역시 가열식 제품들은 뭐 오백 와트에서 일 킬로와트 거의 에어컨 수준이에요.
그렇죠. 전기 많이 먹기로 유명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어메이드 더완벽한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네 번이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보통 가습기들은 오 리터 전후로 물이 있는데 이 제품은 물탱크 용량이 무려 구 리터입니다.
오, 거의 두 배네요. 일반적인 가습기에.
전력 소모량이 백 와트 정도밖에 안 돼요. 백오 와트입니다. 보통 구 리터라고 하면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네, 물이 얼마만큼인지 감이 안 오는데 칠십오 시간 동안 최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무려 삼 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공간에 따라서 분무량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사용 시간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
복합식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구십구 퍼센트 살균이 가능해요. 그래서 초음파 제품들이 여태까지 좀 문제가 됐던 게 이제 세균들 문제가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을 끓여버립니다.
음.
네, 끓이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죠.
아. 그렇죠.
물을 편하게 상부 급수를 하기 때문에 구 리터를 막 들고서 막 <laughs> 그쵸? 힘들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부어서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분사를 할 때 초미세 분사로 가습 공간은 더 넓게 하고, 제가 지금 가열식을 쓰고 있는데 좀 시끄러워요.
아, 그렇죠. 끓는 소리가 통통통통 나잖아요.
음, 네네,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이거는 저소음으로 무려 삼십 데시벨, 그냥 소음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어, 도서관보다 더 낮은 소음이죠.
네네, 정말 조용합니다. 그리고 자동 습도 조절이 되고 외부 습도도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어떤 가습기들은 그냥 축축해도 그냥 계속 쏘잖아요.
그렇죠. 몇 프로까지 습도가 올라가는지 모르니까요.
네, 스마트폰을 통해서 앱 조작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집의 습도를 통제할 수 있어요.
음, 일정한 습도를 좀 맞춰줄 수가 있겠네요.
네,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대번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통세척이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굴곡을 많이 없앴대요.
오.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도록. 그리고 버튼 락 뚜껑에 와이파이 앱, 그리고 노즐도 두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 쏘는 거랑 그리고 이제 포물선을 그리면서 이제 물을 쏘는 방식. 네, 이제 구-, 되게 궁금한데요.
음.
자, 그럼 이제 언박싱을 한 후에 다른 부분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이 정말 길쭉한데요. 에어메이드 복합식 가습기 에이엠에이치 구천. 네, 이제 키가 엄청 커요. 그래서 음, 뭐 이전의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작아가지고 가구의 위에다가 올려놓은 컨셉이었는데 이거는 그냥 여성의 키까지 가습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고객님, 박스는 제품 미사용 시 보관용으로 사용하시면 제품을 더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와.
길어요, 길어.
네, 이거는 제품을 보관할 때 쓰는 네, 주머니도 있어요. 파우치가 있습니다. 네, 구성품으로는 여기 보면은 작은 리모컨이 있는데 앱으로 통제를 해도 됩니다. 이제 솔이 있는데 이 솔 같은 경우에는 청소할 때 쓰는 거예요. 후기를 남기면은 이거보다 더 좋은 솔을 줍니다.
잠깐! 포토 상품평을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길다란 가습기를 청소할 수 있는 프리미엄 실리콘 가습기 전용 청소솔을 선물로 드리니까 포토 상품평 꼭 남겨주시고 전용 솔 챙겨가세요.
쓱쓱쓱 할 수 있는 솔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청소할 때 여기 통풍구에 물을 붓지 마세요 되어 있잖아요. 통풍구에 물을 붓지 마세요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딱 막고 세척을 하라고 해서 이렇게 실리콘 마개가 있습니다. 사용할 땐 빼고, 그리고 청소할 땐 이렇게 끼우고서 청소를 하는 겁니다. 어, 이거는 이제 분무 노즐이죠. 분무 노즐이 이제 두 개가 제공되는데 이게 포물선 그리고 이제 직선, 이제 직각으로 쏠 거냐 아니면 이제 포물선을 그리면서 쏠 거냐에 따라서 분무가 어, 노즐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power on off 전원 버튼이고요. 이거를 타이머 버튼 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미스트 분무량 조절, 삼 단계로 분무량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습도 조절, 원하는 습도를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동 분무 모드, 기본 설정 습도를 칠십 퍼센트 설정해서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의 앱을 연결할 때는 본체의 오토 버튼을 길게 오 초간 누르고 있으면 삐 소리와 함께 에프에프의 등이 나오게 되는데 그때 스마트 앱에서 장치를 검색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이거는 따뜻한 가습 그리고 수면 등입니다. 네, 어우, 이게 키가 엄청 크잖아요.
아, 그렇네요.
여기서 최대 육십팔 센티미터까지 분무가 된다고 합니다. 사람 키까지 분무가 되는 거예요.
어.
물을 팔십 도로 살균을 시킵니다. 유해균이나 바이러스가 이제 다 죽잖아요.
음.
그리고 식혀서 사십 도로 나와요.
아.
음, 팔십 도가 바로 나오면 이제 집이 사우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와이파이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스마트폰 원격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밖에 나가서도 이제 우리 집 실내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음. 들어오기 전에 쾌적한 습도를 맞춰놓고 들어오는 거죠.
네. 네. 집이 비어있으면 이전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는데 이제 뭐 선풍기도 와이파이 되고 뭐 에어컨도 와이파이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들어오기 전에 뭐 이제 한 시간 정도 미리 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자동 건조 기능을 통해서 이제 말리는 겁니다. 에어컨에 있는 거.
아, 끄고 나면은 말려주면 그렇죠.
네, 훨씬 좋죠. 물 쓰는 거는 다 말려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통세척이 가능한 구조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구성이.
음.
사람의 손이 이게 끝까지 이 모서리까지 다 닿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네, 이것도 물통도 통세척이 가능하도록 되게 사람 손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본체 무게 자체가 정말 가벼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음. 오.
네, 그래서 이제 여성들도 이제 들고 가서 세척을 하는 데 있어서 무게 때문에 고민이 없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게 만져보세요. 이거, 이거. 금, 네, 스댕.
스낵이네요, 스낵. <laughs>
네, 이 부분도 스테인리스 규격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거의 수술 도구에 준하는 그런 수준.
오.
그래서 시계에서 사용되는 그런 스테인리스가 여기 사용이 됐습니다.
오.
세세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고가의 그런 스펙인데 여기 가성비 제품에 적용이 된 거죠.
음.
물을 쓰는 거다 보니까 합선이나 그런 좀 걱정이 있잖아요. 네, 코팅 기술을 적용을 해가지고 합선이나 전자 불량이 되는 것을 차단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애기들이 뭐 이게 막 뚜껑 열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어, 상단부에 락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열리지 않도록 딱 잠가줍니다. 딱 닫는 동시에 아이들이 열 수 없게 락이 걸릴 수가 있어요.
음.
무엇보다 이게 저소음으로 작동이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용했을 때 어떤 소리일지, 아니 뭐 아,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건가요?
<laughs> 켜놓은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낙수 방지 탭이 탑재가 되어 있고 엘이디 라이트를 통해서 물이 얼마큼 있는지 확인한다는 것도 되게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해요. 근데 저는 잘 때 그냥 끌 것 같아요. 수면등 같은 경우에는 수면에 저는 이제 방해가 되기 때문에 안 쓰는데, 또 수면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이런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요즘 가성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에이에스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에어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전화 접수는 물론 카톡 접수도 가능합니다.
음. 실제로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해 보니까 이 물 수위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과 또 원하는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원하는 습도보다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높게 설정을 해두면 자는 동안 그 정도의 습도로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사실 습도만 잘 유지를 해도 감기에 훨씬 덜 걸릴 수 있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이제 가습기를 쓰는 건데, 음, 아이들 건강관리 차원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물이 이제 부족한 경우에 이게 직관적으로 눈에 보이기도 하지만 전혀 없는 경우에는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땡땡 표시로 바꾸면서 물이 없다는 것을 여기 화면에 창에 딱 보여주기 때문에 그럴 때 물을 또 채워주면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면서 가습기를 켜놨거든요. 네, 지금 이제 작동 중인데 소리가 안 들리죠?
전혀 진짜 안 들리고 켜놨는지도 모를 정도죠. <laughs>
네, 정말 이제 일상생활을 할 때는 거의 안 들릴 정도의 소리밖에 안 들리기 때문에 가습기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셨던 분이라면은 소음 부분에서는 더욱 만족하실 것 같아요. 예전에 가습기 시장에서는 그냥 가열식이냐 초음파냐 이 두 가지밖에 없었었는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 두 가지의 장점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가습기가 탄생했다는 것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